아빠. 근데 買い物할 때 以上で。
買い物하고 나서 以上? 어, 여기서 주문 끝내겠습니다라는 뜻이잖아. 以上です라고. 알았어, 이제? 아빠한테 일본어 배웠지?
아, 한나라 선생님.
어? 쯔,
아니야.
쯔.
아니야.
근데 아빠한테 물어봤잖아. 以上です라고 하는 거 왜 물어봤어?
쭈라고 했잖아.
쯔, 쯔, 쯔. 아빠한테 일본어 배웠네, 하나가. 以上です라는 거.
아빠. 근데 買い物할 때 以上で。
買い物하고 나서 以上? 어, 여기서 주문 끝내겠습니다라는 뜻이잖아. 以上です라고. 알았어, 이제? 아빠한테 일본어 배웠지?
아, 한나라 선생님.
어? 쯔,
아니야.
쯔.
아니야.
근데 아빠한테 물어봤잖아. 以上です라고 하는 거 왜 물어봤어?
쭈라고 했잖아.
쯔, 쯔, 쯔. 아빠한테 일본어 배웠네, 하나가. 以上です라는 거. <laughs>